잠깐만 한 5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자, 이 L튜브를 넣은 것까지 이제 이게 진행을 했어요. 자, 그 다음 하셔야 될 게 이제 숨구멍을 다 막으셔야 돼요. 여기에 숨구멍이 있다는 사실은 다 아시는 내용이죠. 넓게, 굉장히 넓게, 한 어느 정도 넓으냐 내가 다 뜯어내고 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넓게, 여기가 숨구멍이거든요. 여기가 숨구멍인데, 여기 숨구멍이라고 해서 주변의 스티커를 쪼매나게 따내시고 여기다 글루건을 바르시면은 시간이 지나면 셉니다. 이렇게 믹스 이렇게 펴 발라 주세요. 얇게 펴 발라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검은색은 숨구멍 여긴 건 아시죠? 우리가 호스가 요렇게 평면으로 갈 거기 때문에 기역자 꺾쇠는 꺾쇠가 요렇게 꺾이는 겁니다. 요렇게 꺾이도록 꽂아주세요. 45도로 꺾으세요. 45도로 꺾어버리세요. 꺾고 얘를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후에는 잘라내시고, 호스를 이렇게 할 거니까 메탈 클림프는 이렇게 붙였지만 이렇게 감는 게 아니라 45도로 꺾어서 방향을 틀어서 이쪽에 꺾는 거죠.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러면 카트리지 가공은 끝이 났죠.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합니다. 앞에 했던 방식과 조금 달라진 부분들 꽂았잖아요. 이걸 이대로 그냥 딱 꽂았다고 끝내지 마시고 이런 롱 노즈를 집으셔서 한 번 더 당기세요. 밖으로. 확실히 락을 걸어주기 위해서, 걸렸는 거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야지 칩 접촉 불량 같은 게 안 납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요, 최종 디자인이 마무리된 공급기 거치대예요. 공급기 거치대. 이 모든 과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아이블럭입니다. 요쪽으로 홈에다가, 홈이 있거든요, 여기요. 홈에 딱 넣고 이렇게. 자, 여기다 테이핑체를 두 개를 했었잖아요. 이거를 하지 마세요. 가이드에만 호스 꽂으시고 설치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물립니다. 카트리지는 다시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석션을 하는데요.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잉크가 있는 저장소보다 더 낮은 위치에서 카트리지를 위치하시고 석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석션을 하세요. 한 번에 한 색깔이 나올 때까지 쭉 다 당기려고 그러지 마시고 잉크 저장소가 있는 수평에다가 이렇게 두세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은 차단 밸브를 푸세요. 자, 안쪽에 메탈 클램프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올려 봅시다. 분명히 에러가 뜰 거예요. 얘가 메인보드에 펌 작업을 한 거라면 카트리지 에러가 떠야 정상입니다. 자, 프린트 확인 중인데 카트리지 문제라고 뜨죠? 떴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커버를 한번 여세요. 커버를 닫고 또 카트리지 문제 에러라고 뜨거든요. 다시 열어주세요. 중앙에 맞죠? 다시 닫아주세요. 자, 넘어갔죠? 여기서 OK 눌러주세요. 그리고 OK. 프린트헤드 정렬 계속. 자, 넘어갔다, 그죠? 요렇게 해서 정품 카트리지로 구동을 먼저 시켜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구동을 다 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공급기를 연결해 주세요. 얘를 여기다 꽂는데, 꽂죠? 꽂으면 얘가 반듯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칩을 아무리 붙여 꽂으셔도 인식이 안 돼요. 그런 경우는 이 카트리지를 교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인식용 카트리지를 한 개만 갖고 있지 마시고요. 여분으로 몇 개 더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검은색에 꽂아보고 안 되면 노란색에 꽂고 파란색에 꽂고 빨간색에도 꽂아봐라 라고 말이 왜냐하면 이게 제대로 됐다 보니까 검은색 인식이 안 되면 노란색이나 파란색에 이런 데는 접촉이 잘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색깔에도 꽂아보라고 한 거예요. 정품 카트리지로 무조건 다 돌려서 정상되는 걸 다 확인하고 난 다음에 무한칩을 꽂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 카트리지를 다 빼내세요. 아무 색깔이나 주로 그냥 검은색 꽂으세요. 아무 색깔 하나 꽂으시고 두께를 닫고 들어왔다가 카트리지가 복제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기다려 보시면 불이 끝난 거예요. 그럼 커버 여시고 얘가 다시 중앙으로 돌아올 거 아닙니까? 얘는 빼내시고 얘를 다시 원위치 시키시면 작업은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얘를 뽑아버리고 난 다음에 물리시는 겁니다. 자, 이러면 닫으면 펌핑을 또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이 병 저장소인 병 공급기가 프린트기하고 이렇게 자유로우면 안 돼요. 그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제가 이번에 디자인했던 게 요거거든요. 잘 되죠? 하단용 공급기는 IBLOCK, 그리고 렌탈용 공급기 뉴블랙 버틀 방식 공급기가 요거예요. 2단인 경우는 얘가 위로 올려서 쓰지만 얘가 했을 때 1단짜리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내리면 이게 카세트 1단짜리 공급장치입니다. 여기 숨쉬는 뚜껑입니다. 액체는 통과할 수 없고 공기만 통과하는 숨쉬는 뚜껑입니다. 요게. 자, 지금 제가 하는 이 작업을 하실 때는 바닥이 완전 수평이어야 됩니다. 수평이어야지 작업 정확하게 되세요. 내가 공급기를 놓고자 하는 위치에 6mm, 6mm짜리 드릴로 구멍을 내주세요. 폈죠? 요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검정, 노랑, 파랑, 빨강으로 통일을 하시라는 겁니다. 700cc 대용량답게 잉크가 한참 들어가네요. 와, 잉크 겁나 많이 들어가네요. 검은색을 한번 당겨 볼게요. 자, 보이세요? 자, 밑에서부터 위로 차 올라가면서 얘가 진공팩으로 잉크가 쭈르르 떨어집니다. 쭈르르 떨어져서 이렇게 나와요. 자, 잉크가 나왔습니다. 참 놓을게요. 자, 잉크가 여기에만 있고 요 주변에 잉크가 없죠? 없죠? 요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이 압력배관 공급기의 최고 단점이 뭐냐면요, 이게 불량인지 아닌지가 납품을 해서 소비자가 사용을 해갖고 사용을 해봐야지만이 불량인 걸 안다는 거예요. 아예 소비자가 이 뚜껑을 못 열도록, 못 만지도록 그냥 꽉 닫아버리세요. 그냥. 유지보수 할 때 고장의 유무를 진단을 바로 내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 팩이. 일단 장착이 끝이 나요. 이렇게 달라붙어 버렸어요. 완전히 달라붙은 상태거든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